갑상선기능 항진으로 인해서 안구 돌출이 있고 고혈압이 있고 고지혈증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지혈증이 있다는 얘기는 혈관 내에 기름이 많다는 겁니다. 기름. 혈관 내에 기름이 많으면 당연히 이 기름진 음식을 적게 먹어야 되고, 또 지방을 분해하는 장기가 오장육부에서 간과 쓸개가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혈액 내에 기름이 많다. 그러면 간과 쓸개가 힘들어하는구나. 간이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 지방 분해가 잘 안 되게 되면 지방간이 됩니다. 또 고지혈증이 됩니다. 쓸개에서 분비되는 담즙이 이 지방을 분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기만 먹으면 잘 체하는 경우, 그런 경우 이담소화제라는 걸 먹습니다. 우루사라는 것이 이담소화제입니다. 곰의 쓸개 성분에서 분비되는, 그러니까 쓸개에서 담즙이 분비가 잘 안 되게 되면 기름진 음식만 먹으면 잘 체하게 됩니다. 음식물로 인해 체하는 경우도 원인이 여러 가지입니다. 어떤 분은 기름진 음식, 고기만 먹으면 체하고, 어떤 사람은 면 종류에 잘 체하고, 다 어떤 사람은 다 이 체하는 종류가 다 틀립니다. 잘 체한다고 해서 위장만 원인이 있는 게 아니라 쓸개, 또 간, 이것이 원인이 됩니다. 그래서 고지혈증이 있다 그러면 간과 쓸개에 무리가 있구나. 간이 주관하는 역할은 해독 기능과 함께 기름기를 분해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근데 기름이 분해가 안 된다는 얘기는 간이 힘들어한다는 얘기고, 갑상선기능 항진증이라는 얘기는 자가면역 질환으로 인해서 심장에 열이나 간에 열이 있을 때 많이 발생됩니다. 심장이 두근거리고 불안하고 가슴이 답답하고 위로 열이 오르고 화를 참을 수 없고 눈도 빨개지고 눈에 있는 안근이 비대가 되면서 눈을 밀어내서 눈이 돌출이 되고, 눈 돌출된 정도가 심하면, 눈이 돌출된 정도가 심하면 안구건조, 눈을 깜빡깜빡 일부러 20번 깜빡거려야 되는데 눈이 나와 있으니까, 눈은 하나의 점막입니다. 점막이 밖으로 돌출되어 있으니까 건조한 정도가 심할 뿐만 아니라 균이나 바이러스, 미세먼지가 달라붙으면서 염증도 잘 생길 수가 있고, 눈이 충혈되고 아프고 뻑뻑하고 열이 나는 느낌, 또 염증이 잘 되면서 결막염, 각막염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안구 돌출로 인해서 또 사시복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안구 돌출로 인한 사시복시를 이어서 설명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감사합니다.